십이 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에 주어진 삼각형들은 정삼각형이고요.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각각 찍어봤어요. 그랬을 때 에이지원이 이 루트 삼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요 길이는 루트 삼이 될 테니까 여기 에이비의 길이는 육이 되겠죠. 정삼각형. 그럼 여기도 육일 거고 얘도 육입니다. 그 다음에 외각의 이등분선과 각 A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F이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는 삼십 도, 삼십 도가 될 거고요. 여기는 육십 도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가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 육십 도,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도 삼십 도, 삼십 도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도 육십 도입니다. 아, 삼각형 에이씨에프도 정삼각형이네요. 그래서 이 길이도 육이고 이 길이도 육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에프지투가 삼분의 이 루트 백이십구라고 했어요. 그러면 보조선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보조선 한번 그려볼게요. 그랬을 때 이 각의 크기가요, 여기도 육십 도가 되고 얘는 정삼각형을 이등분했기 때문에 삼십 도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입니다. 따라서 이 삼각형에 대해서 여기가 육이고 얘가 삼분의 이 루트 백이십구가 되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씨지투의 길이가 삼분의 팔 루트 삼이 나옵니다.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. 그 다음에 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한 변의 길이는 팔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되기 때문이겠죠. 그 다음에 우리 알아야 되는 건요, 에프이의 제곱 마이너스 지투, 지쓰리의 선분의 길이의 제곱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에프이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여기 길이가 팔이고 이 길이가 육이기 때문에, 그리고 중심 끼인 각의 크기가 육십이니까 코사인 법칙 사용하면 되겠죠. 에프이의 제곱은 삼십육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팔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 값은 오십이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구해야 될 거는요, 좀 지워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지 쓰리고요. 여기가 지투죠. 우리 요 길이 구해야 돼요. 여기 길이 구할 건데요. 그러면 그림을 좀 더 그려보자면 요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
왜냐면 우리가 요 길이를 알고 있잖아요. 이 길이가 아까 얼마였냐면 삼분의 팔 루트 삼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았을 거라고요. 그래서 얘가 이 루트 삼입니다. 그리고 아까 각의 크기 보자면요. 얘가 지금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삼십 도, 여기 육십 도, 여기 삼십 도가 돼서 끼인 각이 백이십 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지 투, 지 쓰리의 길이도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면 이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루트 삼분의 팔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팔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되겠죠. 실제로 계산해보면 십이 더하기 삼분의 육십사 더하기 십육이 됩니다. 그러니까 문제에서 말하는 이 값은요, 계산해보면 이십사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가 되고요. 얘는 삼분의 팔입니다. 따라서 P 더하기 Q의 값은 십일이 됩니다.